날씨가 추워지면 생각나는 음식이 있죠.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뜨끈한 아랫목에 앉아 노릇하게 부쳐낸 굴전. 달랑무 한 입. 그날 이후 겨울의 맛을 알게 됐죠. 하지만 여러분, 지금까지 굴을 드시면서 큰 실수를 하고 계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굴은 노로바이러스 위험이 높습니다. 오늘 알려드릴게요. 굴을 안전하게 먹는 법, 굴의 진짜 효능, 그리고 주의해야 할 부작용까지. 굴이 특별한 이유. 굴은 바위에 핀 꽃, 석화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굴 양식은 항생제도 사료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플랑크톤만 먹고 자연에서 그대로 자랍니다. 한국 굴이 특히 뛰어난 이유는 성장 속도 때문입니다. 외국은 이 년 걸리지만 한국은 육, 칠 개월이면 완성. 세계 최고 품질의 굴을 우리는 가장 저렴하게 먹는 나라입니다. 굴의 주요 효능 네 가지. 첫 번째, 아연. 굴 백 그램에 아연 구십 밀리그램. 꼬막보다 육십 배, 소고기보다 열 배 많습니다. 아연은 면역력, 시력, 탈모, 남성 호르몬에 중요합니다. 두 번째, 아르기닌. 혈관 확장, 정자 활동성, 혈액순환에 도움. 세 번째, 글리코겐. 피로를 빠르게 회복시키는 에너지원. 네 번째, 타우린. 간 피로 회복, 해독 작용 강화. 겨울철 피곤한 몸에 정말 좋은 영양소들입니다. 한의학적 효능. 한의학에서는 굴살을 모려육, 굴껍데기를 모려분이라 하고 모두 약재로 사용합니다. 빈혈, 월경불순, 조기 폐경 위험 여성에게 도움. 동의보감에는 굴은 살결을 곱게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부 미용에도 좋다는 뜻이죠. 굴 조심해야 할 사람. 굴은 찬 성질을 가집니다. 평소 속이 냉한 분, 설사를 자주 하는 분, 몸이 약한 시니어, 임산부, 간질환자. 이런 분들은 생굴보다 익힌 굴이 좋습니다. 생강이나 마늘과 함께 먹으면 속을 덜 차갑게 합니다. 굴의 치명적 약점, 노로바이러스. 노로바이러스는 겨울철에 많이 발생하고 굴 내장에 붙어 쉽게 감염됩니다. 구토, 설사, 탈수. 한번 걸리면 정말 고생합니다. 하지만 정답은 간단합니다. 팔십오 도 이상, 일 분 이상 가열하면 대부분 사멸. 익힌 굴은 안전합니다. 생굴을 먹을 때 꼭 지켜야 할 것. 첫 번째, 포장에 가열 조리용이라고 적혀 있으면 생굴 금지. 둘째, 신선도 확인. 영에서 사 도 냉장 보관, 탱글한 굴. 셋째, 생굴 세척은 이렇게 합니다. 소금으로 문지르기. 굴이 상처납니다. 방법 일. 희석 소금물로 흔들어 세척. 방법 이. 무즙 세척. 무즙 속 항균 성분이 불순물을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마지막으로 찬물로 가볍게 헹구기. 넷째, 구매 후 일 일 안에 섭취하기. 정리합니다. 굴은 아연, 아르기닌, 글리코겐, 타우린 덕분에 면역력 회복, 피로 회복, 간 건강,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위생관리가 조금만 잘못되면 노로바이러스 위험이 크게 올라갑니다. 오늘 알려드린 고르는 법, 세척법, 가열 기준, 주의해야 할 체질. 이 네 가지만 지키면 굴을 안전하게 그리고 보약처럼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